자, 급수가 수렴하고 급수가 수렴하죠.
예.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일반항이 0으로 간다라고 했었죠.
예.
반대 또 이제 대우가 성립하지 역은 성립 안 한다. limit 일반항이 0이 아니면 급수는 발산합니다.
네.
이해돼요? limit 일반항이 0이면요. 그거는 급수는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네.
가봅시다. 자, limit 취하면 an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3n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게 얼마? 0. limit an 플러스 bn이 얼마?
0.
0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얘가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
네.
그러면 사실 전체가 다 수렴하는데 그 하나가 수렴을 하면 얘도 수렴할 수밖에 없거든.
예.
근데 만약에 이게 좀 찝찝하면 얘를 cn으로 놓고요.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얘 자체를 그러니까 an 빼기 n 플러스 1분의 3n은 cn이죠.
네.
그럼 양변에다 이거 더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해되시죠? 자, 그럼 limit cn은 0으로 가니까 여기다 limit 붙이고 limit 붙이면 limit an은 0 더하기 3으로 가니까 limit a는 결과적으로 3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뭐 그냥 머릿속으로 얘가 0으로 가는데 얘가 3으로 가니까 얘도 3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네.
그럼 이제 limit an은 얼마다? 3이다 이렇게 두시고 limit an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지. 이걸 cn으로 놓은 다음에 해도 되는데 그냥 3으로 가니까 bn은 얼마로 간다고 하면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으로 간다고 하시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하게 되면은 3분의 3 빼기 빼기 3으로 갈 테니까 얼마로 갑니까? 2로 가겠죠.
음.
됐습니까?
예.